충족. 수행되어 죽는 것도 사는 것도 지령의 뜻. 두렵지 않습니다.
예, 시즌 칠의 첫 인격이자 첫 검지 인격, 검지 수행자 쪽지 파우스트입니다. 자신의 호흡과 대상의 침잠의 합에 따라 강화되는 호흡 침잠 듀얼 키워드 인격으로 검지 컨셉답게 지령이란 특수 기믹을 들고 왔어요. 지령은 후다마엘의 짝패와 마찬가지로 파우스트 버프칸에 있는 지령에 적혀있는 조건대로 행동하면 됩니다. 딱히 복잡한 것은 없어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검지 파우스트 스킬 하나에 새겨지는 지령 표식이 붙은 스킬을 무작위 적에게 지정되는 지령 대상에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령의 가호라는 스펙 강화 버프가 쌓이게 되고 가호가 육 스택까지 쌓일 경우엔 조건이 하나 더 붙어서 삼 스킬 혹은 침식이 아닌 에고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가호가 최대치인 구 스택까지 쌓이게 될 거예요. 끝입니다. 쉽죠? 만약 지령 표식이 박히지 않는 스킬을 사용할 경우엔 파우스트의 탱킹이 약화되는 디버프인 카르마가 쌓입니다. 이 페널티도 가호를 구 스택까지 쌓으면 상쇄가 되고요. 아무튼 표식이 새겨진 스킬을 지령 대상에게 사용해라. 지령의 가호가 육 스택이면 삼 스킬이나 에고를 사용해라. 여기까지만 알면 검지 파우스트의 설명은 끝이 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표식 박힌 스킬 사용 시 그 스킬이 강화되며 파우스트의 정신력도 회복되고 파우스트의 침잠 호흡, 부의 획득량도 증가해요. 무엇보다 지령의 가호를 얻게 됩니다. 지령 대상은 검지 인격에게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고 파우스트의 가호 획득량을 증가시켜줍니다. 카르마란 페널티가 존재하는 지령 표식과 달리 지령 대상은 공격하지 않아도 페널티가 없으나 가호 획득량을 증가시켜주는 조건 때문에 공격하는 게 좋아요. 이 지령 대상은 검지 인격들이 몇 명이든 간에 지령 대상은 하나라는 설명이 들어가 있는데 추후에 나올 검지 인격들과 다구리 치면 되는 느낌. 그럼 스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검지 파우스트의 모든 공격 스킬들은 상술했듯 표식이 새겨지면 추가로 강화되며 치명타가 터질 시 침잠 부여량도 증가합니다. 수비인 일반 반격은 조건이 붙은 중지 인격들을 제외하면 림버스 컴퍼니 최초의 삼 코인 반격 스킬입니다. 가호와 체력에 비례한 보호막도 얻기에 나쁘진 않지만 수비 스킬엔 지령 표식이 바뀌지 않기에 가호를 쌓을 수도 없고 카르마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카르마에 따라 반격을 얻는 보호막도 줄어들고요. 그래서 가호가 구 스택이거나 합이 분리가 뜨는 게 아니라면 사용 빈도가 그리 높진 않은 스킬입니다. 일 스킬은 그냥 평범한 스킬입니다.
잠시.
이 스킬도 그냥 평범한 이 스킬입니다.
아직 다섯 번 더 갈라야만
삼 스킬은 지령의 가호에 따라 딜링이 추가로 강화됩니다.
충족.
충족. 지령 죽는 것도 사는 것도 지령의 뜻.
검지 파우스트는 기믹이 후다말과 굉장히 유사하지만 리턴은 더 적은 대신 조건이 더 편한 인격입니다. 아무래도 말단인 수행자다 보니 모션이 수수하고 성능이 극적이진 않지만 무난하게 강력한 인격입니다. 혼자 호흡도 잘 쌓아서 단독 성능도 좋은 편이에요. 무엇보다 지령 기믹 특성상 추후 추가될 또 다른 검지 인격들과의 시너지가 기대되기도 하고요. 침잠보단 호흡에 더 친화적인 인격이다 보니 물주보다 형통을 더 채용할 듯 싶습니다. 일하려면 에고 하나 던질 때가 있기도 하고요. 거울던전 외에서는 침잠덱에 속하겠으나 거울던전 내에서는 아무래도 침잠보단 검계 호흡덱에서 딜량을 더 뽐낼 수는 있겠습니다. 버틀러 이스마일과 마리아치 싱클레어가 있다면 지금도 이론상 호흡 침잠덱이 가능하겠지만 그냥 얌전히 검계랑 같이 사용해서 검계 에고 기프트 효과 일부를 받아가는 게 더 좋겠죠.
충족. 지령 죽는 것도
나중에 검지 인격들이 늘어나면 그때 고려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모든 손가락에서 인격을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림버스 컴퍼니 시작할 때부터 기대하던 손가락 인격이었는데 막상 진짜 다 나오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시간이 많이 흐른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영상 만드는 동안 나이 하나를 더 먹어버리기도 했고요. 구장 상편 간단 후기입니다. 상편 스포일러가 들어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아마 구장은 진동덱으로 밀게 될 것 같습니다. 메인스 특성상 료슈가 필수 편성이 될텐데 키워드 덱 깔맞춤 하려면 파열, 출혈, 진동 정도가 있죠. 흑수덱은 지겨워서 별로 쓰고 싶지가 않았고 키워드 유지가 편한 진동에 손이 가더랍니다. 엄지와 후다말, 말상과 반그렉 등 현재 인격 체급이 가장 높은 덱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오랜만에 환상체 보스전을 하게 됐는데 이때 나온 애들은 키워드 메타가 아닐 때 나온 애들이라 부위가 많아서 키워드 쌓기가 참 못한 놈들이에요. 현 인격들 밸런싱이 좋아 반대를 달리다 보니 최신 보스들 부위가 한두 개인 이유가 다 있구나 새삼 생각하게 됩니다. 상편은 아무래도 맛보기다 보니 중편에서 본격적으로 내용이 시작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으로 검지 수행자 쪽지 파우스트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완수했습니다. 수행되었습니다. 이것을 실패하라는 지령이었습니다.